사랑하는 당신에게. 우리가 처음 만났던 날, 풋풋한 설렘과 두근거림이 가득했던 그날을 기억하나요? 그 설렘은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기억납니다. 당신은 제 첫사랑이었고, 나 역시 당신의 첫사랑이고 싶었습니다. 그 시절, 우리는 서로에게 세상 전부였죠. 그때 우리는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수줍게 웃었고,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다워 보였죠. 당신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았어요. 당신의 미소는 제게 큰 힘이 되었고, 저는 당신의 곁을 영원히 지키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하지만 우리의 사랑은 예상치 못한 시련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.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우리의 운명은 그날 갈라지는 듯 했습니다. 어둠이 드리운 골목길에서 우리는 위험한 상황에 처했습니다. 강도가 나타나 당신을 위협했고, 저는 그 순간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습니다. 오직 당신을 지켜야 한다는 그 생각뿐이었죠. 그 차가운 칼날이 당신에게 향하는 것을 보며 제 심장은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. 저는 당신을 보호하기 위해 제 몸을 던졌습니다. 두려움보다는 당신을 향한 사랑이 더 컸습니다. 온 세상이 멈춘 듯한 그 짧은 순간 당신의 눈빛을 잊을 수 없습니다. 당신의 눈에는 두려움과 함께 저를 향한 걱정이 가득했죠. 그 눈빛은 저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. 결국 저는 강도와 몸싸움을 벌였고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. 피를 흘리면서도 당신의 안전을 확인하며 안도했죠. 당신이 무사하다는 것을 확인했을 때 저는 비로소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. 그제야 고통이 밀려왔지만 당신을 지킬 수 있었다는 사실에 모든 것을 감내할 수 있었습니다. 사랑하는 당신, 당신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었던 그날, 저는 깨달았습니다. 당신은 제 삶의 전부라는 것을요. 당신을 향한 제 사랑은 그 어떤 위험도 감수할 수 있을 만큼 깊고 간절하다는 것을요. 당신을 위해서라면 저는 기꺼이 모든 것을 바칠 수 있습니다. 이제 저는 당신에게 고백합니다. 당신은 제 첫사랑이자 제 전부입니다. 당신을 만나 제 삶은 더욱 아름다워졌습니다. 앞으로도 당신만을 사랑하며 당신의 곁을 지키겠습니다. 당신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당신의 행복을 바라보며 영원히 당신 곁에 함께 하겠습니다.